스케줄이 갑자기
네, 안녕하세요. 게임 배달부 엉아입니다.
기가 막힌 광고 스케줄
형 돌아왔다.
하나 잡아왔다.
지금 아주 핫한 검은사막 광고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밤에 촬영 들어간다고 갑자기
어떤 광고인데요?
우선 어떤 광고인지 한번 살짝 보시죠.
사막에서 피어난 란. 난꽃? 무슨 화장품 광고 같던데.
새 제품 이름이 란이에요?
건조한 내 피부에 스며드는 란의 짙은 향기.
네, 화장품 광고를 찍었죠.
그거 알아요? 란에서 피어난 수분은 자연을 담았다는 거.
연서야, 빨리 와봐. TV에 광고 나온다.
아, 란 광고요?
아, 란 광고요? 아, 연기력 오셨다.
검은 사막의 새로운 변화를 신규 캐릭터 란 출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란에서 피어난 초절정 파워, 거부하지 마라. 처음 경험하는 란의 짙은 향기. 눈물이 그치면 죽음이 춤을 춘다. 검은 사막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결국 까고 보니 게임 광고였죠.
아이, 저 게임 되게 재밌겠다. 예, 대표님. 제 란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감초는 매니저였어요. <laughs> 나도 모르게 검은 사막 할 뻔. 아, <laughs> 헛소리는 집어치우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우리나라 역대급 광고 뭐가 있었을까요?
서든어택 계속 갑니다.
네, 많은 약빤 광고들이 역대급으로 있었습니다.
저거 뻔입니다.
그 중에 서든어택 장동민이 나왔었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자리에 눕습니다. 아, 한심합니다. 처참합니다. 유라 또 나왔습니다. 저 걸어다니는 보너스가 또 적을 향해 뛰어갑니다. 예상의 한치의 오차도 없이 또 눕습니다. 잠을 청합니다. 아, 장동민 영혼까지 화가 나죠. 아, 적보다 더 무서운 유라 또 리스폰됩니다. 유라는 지방령이 될 것 같습니다. 장동민 멘탈 승.
창정이 형, 어디 가서든 맞는 역할만 하는 창정이 형.
좀 놀랬어요?
아, 불쌍.
아? 네가 그렇게 잘 나가? 싸움 좀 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 움직이지 마! 넌 오늘 되졌어. 니들이 먼저 쳐!
아, 광규 형, 이제 결혼해야죠. 아, 사유리 <laughs> 진짜 다 뽑다. 자, 엉아 뽑은 국내 1위 약빤 게임 광고 어떤 건지 보시죠.
에오스가 강민경에게 그거 알아요? 당신은 우리의 여신, 에오스를 빛내는 절대미녀. 당신 덕분에 남자 유저들이 침 질질 흘리며 가입했어요. 고마워요. 하지만 에오스는 알아요. 민경씨, 에오스 안 한다는 거 우린 다 알아요. 아니라고요? 서버 직업 캐릭명 3초 안에 말해봐요. 1, 2, 3 땡. 괜찮아요. 예쁘니까요. 이번 업데이트에는 만렙 꼭 부탁해요. 내가 버스 태워줄게요. 2014년도 에오스와 함께 에오스 대규모 업데이트 카르딜라. 결론은 하나, 에오스.
버스비 얼마예요?
한 번에 1000골. <laughs> 또 해줘.
<laughs> 와, 이건 진짜 개웃긴다. 그럼 옆나라 일본으로 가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와, 여기는 캐릭도 그렇고 모델도 그렇고 아주 흐뭇하네요. <laughs>
一緒に出撃しよう。
도대체 뭘 본 거야? 이건 테라. 일본에도 엘린 속옷 팔았나 보죠? 그럼 엉아가 뽑은 일본 약빤광고 1위는 보시죠.
戻ってきてよ、仕事。
すいません。
いつまで休むの？
今 PS4 のゲームにハマってまして。
バットマンでしょ？
え？なんでわかったんですか？
それはわかるよ。
うわっ、俺この格好で来ちゃった。気づかなかった。
ハマりすぎでしょ。どうしちゃったの？
すごいんですよ。飛べるんですよ、ゴッサムシティを自由に。バットマンになってバスターって。あ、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もう目立ちすぎだからやめてよ、そんなコスプレ。
コスプレなんかじゃありません。俺がバットマンだ。
究極のバットマン体験。広大なゴッサムシティを舞台にバットモービルと己の肉体を駆使し宿敵と戦え。バットマンアーカムナイト、いざ PS4。バットマン。
아, 개웃기네. 어찌됐건 뭐 광고도 재밌고 게임도 재밌으면 일석이조 뭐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광고비를 유저한테 뜯으려고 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광고도 재밌고 게임도 재밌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엉아 맘대로 뽑은 한국, 일본 약반 게임 광고 순위였습니다. 엉아는 다음에 또 보자.